안녕하세요. dongacom 가족 여러분, 모델 김하율입니다. 항상 말하지만 얼떨떨하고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. 달라진 점은 딱히 없어요. 그냥 주변 이제 친한 사람들은 변하지 말라는 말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막 광팬처럼 좋아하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요. 그냥 여자다 보니까 그렇게 룰을 잘 알지는 못해요. 알지는 못하는데 뭐 축구할 때마다 아빠랑 같이 티비 시청하는 정도? 그게 우연히 이제 가게 될 기회가 있어가지고 언니들하고 이제 아시는 분들이랑 지인분들이랑 다 같이 간 건데, 예, 일단 모델이다 보니까 저희끼리만 사진이 찍혀가지고 <laughs> 이슈가 된 케이스예요. 저 기획사 없어요. 기획사가 없는데 저 혼자 뭘 어떻게 하겠다고 노-, 노이즈 마케팅을 했을까요? 그냥 되게 신기해. 그분들은 일단 다 연예인이시잖아요. 근데 저는 연예인도 아니고 그냥 모델로 직업을 하고는 있는데, 그냥 제가 그런 타이틀을 가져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진출 계획은 없고요. 러브콜은 받은 적 있지만 거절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모델하면서 모델이 주업이지만 뭐 게임 방송 관련해서 뭐 뮤직비디오 그리고 뭐 버라이어티 같은 거 케이블 쪽에는 계속 활동을 했었거든요. 활동해가지고 그냥 지금처럼 똑같이 할 것 같은데 이거를 뭐 벗삼아서 조금 더 나아갈 수는 있겠지만 굳이 연예인이 돼야지 뭐 연기자가 가수가 돼야지 이런 목표는 없어요. 네, 지금 주어진 일들을 계속 할 것 같아요. 힘든 점 많죠. 여름에는 여름이라서 <laughs> 더워서 겨울이, 그러니까 저희 레이싱 복장 거의 탑에다가 되게 짧은 치마예요. 아니면 짧은 바지인데 겨울에는 정말 그것만 입고 서킷에 있는데 정말 추워요. 그런 거, 그리고 어, 좀 촬영 같은 거 할 때는, 그러니까 전시 같은 거 하면 일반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. 이상한 각도에서 촬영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꽤 많아서 그게 좀 힘들어요.
그러면 그런 악성 팬들 때문에 좀 많이 힘드신 하시면
그냥 솔직히 저는 예전에 기존에 일하면서 힘든 건 없었어요. 없었는데 예, 지금은 그러니까 저를 한 번도 모르시고 아무것도 모르신 상태에서 그냥 어쨌거나 기사는 어느 정도 토대로 썼겠지만 사실이 아닌 기사들도 꽤 많이 봤거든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기사만 보시고 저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시고 뭐 전신 성형을 했니, 뭐 노이즈 마케팅이다, 너 가수로 나오면 죽여버린다, <laughs> 되게 많았어요. 그냥 그런 악플은 조금 더 지켜본 후에 저를 더 알고 난 후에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쓰시더라도. 아, 저 아마 코엑스 그쪽 봉은사 그쪽으로 해서 뭐 그쪽에 붉은 악마 팀들이 오신다고 하셨는데 거기 껴서 응원하고 있지 않을까. 아는 그러니까 모델들이랑 같이 그럴 계획이에요, 현재는.
축구 대표팀 중에서 어떤 선수가 아, 뭐 호감이다 아니면 괜찮.
음, 이운재 아저씨요. 그냥 되게 푸근하잖아요. 근데 반면 카리스마 있고 좋아요. 아, 뭐 박지성 씨나 아니면 이청용 선수? 솔직히 이 대 영으로 이겼으면 좋겠어요. 에콰도르 전처럼 계속 쭉 이어나갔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제 바람이고요. 그냥 이기든 지든 다치지만 마시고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대한민국 태극전사 선수들 화이팅입니다. 저도 응원할 거고요. 정말 열심히 다치지 마시고 열심히 해주세요. 화이팅! dongacom 가족 여러분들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저 하율이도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